삼 인칭 행동 시점 삼행시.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심리학 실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버드대 미첼 교수팀이 질문에 대한 보상 선택 실험이라는 걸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당신은 축구를 좋아하는가? 자신에 관한 질문이고요. 홍길동은 축구를 좋아할까? 타인에 대한 질문. 그리고 모나리자를 그린 사람이 다빈치일까? 일반 상식에 관한 질문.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질문을 그룹으로 짰다고 하는데요. 자신에 대한 질문, 타인에 대한 질문, 일반 상식에 관한 질문. 이렇게요. 그리고 실험자가 각 질문별로 질문을 선택할 때마다 일에서 사 센트로 금액을 책정해 뒀는데, 자신에 대한 질문을 선택했을 때는 그 비용이 조금 적었다고 해요. 아. 타인에 관한 질문이 사 센트면 본인에 대한 질문은 뭐 일 센트 정도로 책정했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이 실험 결과 굉장히 재밌는 게 <laughs> 상당수가 자신에 관한 질문을 선택을 했다고 해요.
어떻게 어떻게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은 결국 그러면은 실험 참가한 거에 대한 이, 이 보상이 좀 줄어들었겠죠. 그 결과 이제 원래 얻을 수 있는 총액의 한 이십 퍼센트를 손해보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음. 이 연구 결과 <laughs> 연구팀은 자기 이야기라면은 뇌 회로가 음. 활성화된다는 거를 실험으로 증명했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 세 시고요. 우리 황형께서 <laughs> 이 휴일에 왜 나왔겠습니까? 자기를 드러낼 자리가 고팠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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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황형이 이제 본인에 대한 얘기하는 걸 좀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아.
아, 완전 좋아하죠. 우리 얘기할 때 계속 다음에 뭐 얘기할까 막 찾고 있고 이러잖아요.
네. 지금도 제가 저기 뭐야 오프닝 멘트 하는 동안에 <laughs> 자기 무슨 얘기할지 지금 <laughs> 또 컨닝하는 네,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삼행시가 고팠던 우리 황형. 이 황형의 전공이 <laughs> 심리학이라고 알려져 있죠.
알려져 있죠.
사이칼라지.
<laughs>
학부 때 심리학을 했다는 거는 돼 있는데 오늘 뽀록 날까 봐 걱정이 굉장히 많이 되긴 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심리학입니다. 심리학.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형, 이과생들은 심리학을 과학이라고 잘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아, 이 공돌이들.
네.
어.
제가 언론홍보대학원을 다닐 때 치과 의사인 음. 동기도 있고, 음, 음, 어, 또 카이스트 나온 동기들도 있는데, 사회과학은 이게 어떻게 과학이냐.
음. 아.
뭔가 뚝 떨어지는 게 없이 어떤 인과관계, 상관관계, 경향성만 파악하는데 이게 어떻게 과학이냐.
음.
그래서 심리학도로서 여기에 대해서 좀 반론을 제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말입니다. <laughs> 서양 기준의 근대 과학이다라고 하면 말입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전에 중세 시대를 우리가 암흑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다크 에이지.
네.
왜 암흑 시대인 겁니까?
물어보지 말고 그냥 말을 하세요.
아, 네.
자기를 드러내기 좋아하는 황형.
우리 애청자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대본 없이 하는 거라 훅 들어오면 시간을 좀 벌어야 되거든요. 사람들의 인식 수준이 발전하지 못했던 그런 시대. 중세 시대의 특징은 종교가 모든 걸 지배하는 사회거든요. 거칠게 설명하면 어떤 현상이나 이런 거를 설명할 때 무슨 과학적인 설명이 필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다 이게 신의 섭리인 거예요. 해는 왜 매일 동쪽에서 뜨죠? 신의 섭리야 이 새끼야. 끝인 겁니다. 왜 겨울이 되면 물이 얼죠? 신의 섭리야 이 새끼야. 끝인 겁니다. 사람의 지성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근대 과학의 시작은 예, 말 그대로 자연과학으로 시작한 겁니다. 간단합니다. 반복적인 관찰에 의해서 패턴을 발견하고 그 원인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과학의 원래 가장 궁극적인 골은, 목적은 universal law라고 그래요.
어, 좋다.
Universal law. 가장 보편적인 법칙을 찾아내는 거예요. 유니버설하다는 건 뭐냐면 언제든 어디서든 똑같이 통용되는 법칙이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섭씨 영도씨에서 물이 얼다 그러면 이거는 백 년 전에도 그랬고 백 년 후에도 그런 거예요. 뉴욕에서도 그렇고 서울에서도 그런 거예요. 그런 universal law를 찾아내는 게 자연과학이었던 거예요. 이런 과학적 방법론이 사람을 탐구하는 사회과학에도 적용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문제는 사람의 행동이나 반응은 자연과학처럼 똑 떨어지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그리고 사람의 행동이나 이런 거죠. 이 시점에서 이 시점으로 집단이 어떻게 바뀌는가를 연구하는 학문이 사회학이에요. 이 시점에서 이 시점 사람 하나가 어떻게 바뀌는가를 알아보는 게 심리학이에요. 자, 그러면 관찰에 따라 패턴이 나오는데, 어? 내가 백 번 관찰했더니 이 온도에서 물이 어네? Universal law죠. 근데 예를 들어 우리 셋이 있는데, 우리 셋이 매일 만나는 학교 동창인데 관찰을 해봤더니 쉬는 시간마다 문피가 흥소장 뒤통수를 툭툭툭 치는 거예요.
음, 괴롭히는 거야.
네. 그러면 자연과학 달리 그때 문피가 흥소장의 머리를 툭툭 치는 건 일, 좋고 귀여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두 번째, 화나고 짜증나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유니버설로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사람의 그 변화에 대해서 연구하는 심리학이 학문적으로 가장 큰 공헌을 한 건 통계, 통계학이 도입된 거예요.
음.
자, 따라서 무슨 얘기냐? 사람의 행동은 백 퍼센트 이렇게 되는 universal law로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왔고 이런 현상이 나왔는데 통계적으로 분석했더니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 없다로 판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따라서 자연과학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야, 그게 무슨 백 퍼센트 설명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 너무 좀 근세, 근대과학, 초창기의 자연과학 universal law를 밝히는 그 정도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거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심리학자 중에 혹시 크론바흐 알파라고 들어보셨어요? 크론바흐 알파는 사람의 이름을 딴 거예요. 음. 실험 설계나 통계 처리에 있어서 신뢰도 계수를 만드는 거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설문지 짜거나 실험 설계할 때 신뢰도를 측정할 때 크론바흐 알파를 써라 이렇게 하잖아요. 음. 크론바흐가 교육 심리학자예요. 이게 과학이 아니다라는 말에 뭐 백 퍼센트 뭐 부정은 못 하겠습니다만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걸 생각하면 엄연히 과학적인 접근이 필요하고 과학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또 길어졌네요, 얘기가.
<laughs> 아니요, 아주, 아주 딱 좋습니다.
원래 그 심리학의 태동을 누구로 보냐 그러면 대부분 동의하는 게 독일의 분트라는 양반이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분은 그때 심리학이라고 안 불렀고 생리학이라고 불렀어요.
음.
생리학을 불렀고, 물론 심리학이 유럽에서 독일에서 시작됐는데 꽃을 피우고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건 여러분 잘 아신 대로 미국 가서예요.
음.
미국 가서 심리학은 상업적인 need와 잘 결합을 하죠.
음.
그래서 애지간하면 심리학 다 써먹잖아요. 음. 왜냐하면 그게 미국의 개인주의적인 성향과도 관련이 커요. 음. 그래서 가끔은 그런 비판도 있는 거예요. 사회적 맥락이 거세된 상태에서 한 개인의 변화를 가지고 탐구하는 게 과연 학문으로서 커다란 의미를 가질 수 있느냐, 이런 반론도 받아요. 물론 거기에 대한 뭐 대응이기도 하고 한 흐름 중에 하나가 그래서 사회심리학이 태동하기도 해요. 사회학과 어느 정도 교차된, 연결된 뭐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어, 어떤 주제를 마련했냐면 심리학의 다양한 실험들, 인간의 경향성을 파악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뭐 상업적으로 어, 미국에서 결탁했다.
실험들이 많죠.
표현이 좀 거칠었습니다만.
네, 네.
네.
저희가 어찌됐건 마케팅 브랜딩에 관한 구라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마케팅 브랜딩 쪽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를 준비했습니다.
네.